나도 국민 프로듀서 구재이, 강다니엘과 조우. 배우 구재이가 프로듀스 백일 강다니엘과 만남을 인증했다. 구재이는 십이일 인스타그램에 우연히 샵에서 만난 빛나는 샵 강다니엘 화이팅! 용감하게 생얼로 미안녀라는 글과 함께 사진을 게재했다. 샵에서 우연히 만난 구재이와 강다니엘은 손으로 V자를 그리며 밝게 웃고 있는 모습. 강다니엘은 엠넷 프로듀스 백일 시즌 이의 출연자로서 지난주 일 위를 할 정도로 뜨거운 사랑을 받고 있다. 구재이 역시 강다니엘의 팬인 것으로 보이며 사진 속에서 설렘이 느껴진다. 한편 구재이는 패션 팔로우미 팔을 진행 중이다. 티비 리포트 손효정 기자 에스에이치제이 이공일이 에트 리포트 KpKr 사진 구재이 인스타그램.